안녕하세요, 주라입니다. 오늘은 이 컨텐츠를 할 건데 재밌겠죠? 그럼 한번 해볼까요? 레고 칭칭! 이렇게 보면 테이프 있죠? 그거 떼야지 이게 더 돼요.
근데 이건 무슨 캐릭터예요?
아, 이건 뮬란 테이프.
뮬란은 무슨 내용이에요? 만화 내용 알아요?
네.
무슨 내용이에요?
확인해 볼래요? 이쪽 봐요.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되어 있는데요?
봐봐. 아빠 동생, 아빠 대신 동생토에 나왔어요.
돈, 동생터요?
네.
전쟁터 아니에요?
아, 동생토네. 네. 색깔. 어, 이게, 색깔. 이거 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해볼까요? 이거 해봐요. 뮬란 얼굴로 뽑아주세요. 다 맞춰야 돼요. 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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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얼굴 못 봤어요. 여기,
얼굴 사람일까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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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와라.
얼굴이 안 되겠네?
얼굴 나와라, 얼굴 나와라. 얼굴 나와라.
뮬란 얼굴이 왜 없네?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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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았네.
여기 있다! 보여주세요. 짜잔.
빨리 맞추시면 안 되나요?
네?
빨리, 네.
다 달라고요?
저분 이거 할게요.
뮬란이 잘 나와요. 잘 나오죠? 짜잔. 네, 이제 다시 해보세요.
이거 보세요. 빨리
잘못했어요?
이거 이거
그, 관, 뮬란 얼굴 깔끔하고.
뭐라?
아니?
안녕하세요, 주라입니다. 지, 이거 다 만들었습니다. 봐봐요. 뮬란 집이에요. 저는 레고가 엄청 좋아해요. 음, 저는 말도 있어요. 뮬란도 있어요. 그런데 무츠가 없어가지고 아쉬워요. 그럼 이거 터트려볼게요. 봐봐. 이렇게 끌 수 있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손 비켜줘야지. 손으로 라이가 다 가리고 있는데. 자, 이거 해봐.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봐봐요. 뮬란이에요. 우리 이렇게 해서 예쁘죠?
얼굴 안 보이는데요?
네.
얼굴 안 보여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머리가 이 대 팔인데요?
하지마 예쁜데요?
음. 누나, 뮬란 노래 하나 불러야 하지 않아?
네.
뮬란이니까. 뮬란 왔으니까 노래 하나 불러. 뮬란 주제가시니까.
그, 그런데, 그런데 이제 사라지가 아닌데?
잘 시간이야? 차 마실 시간이야?
응.
뮬란 차 어떻게 하는 거야? 뭐 보여줄 거예요?
뮬란이 이제 울라고 시작. 네. 이제 이거 가지고 시작.
그거 맨 마지막에 이길 때 타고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게 땐 타고
우와. <laughs> 한번 해보자.
순식간에 날아와지.
순식간에 내려오네. 오, 진짜네. 순식간에 내려오네.
엄청 빨라.
역시.
네.